안녕하세요. 이탈리아 국민 스니커즈 수페르가 매장에 나와 있습니다. 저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애정하는 패션 아이템 뮬 소개해드릴게요. 수페르가에서 많이 접하셨을 그 단화가 이렇게 뮬 형태로 예쁘게 변신을 했는데요. 보시면 옆에도 이렇게 수페르가 귀엽게 woven 패치가 들어가 있고 뒤에 힐 패치가 이렇게 또 들어가 있는데 이 힐 패치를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작업을 한다고 해요. 그만큼 정성이 굉장히 들어가 있는 신발이고요. 뮬 아이템이 굉장히 신고 벗기도 편하고 진짜 한겨울 빼고는 내내 정말 어디에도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뮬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수페르가에서는 블랙 컬러, 화이트 컬러 이렇게 두 컬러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수페르가의 이런 밑창은 다 천연 고무로 되어 있다고 해요. 되게 편하고 여름에도 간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원한 여름을 함께 보낼 수페르가의 뮬, 지금 바로 롯데온에서 만나보세요.